구독과 좋아요를 안 누르신 차르님, 저는 용서합니다. 하지만 도미가는 용서하지 않지.
안녕하세요, 핏불입니다. 오늘은 가치 일 등인 크리퍼 퀸입니다. 크리퍼 퀸은 스킨일 뿐이고 기존의 스탠드는 킬러 퀸입니다. 크리퍼 퀸은 현재 고장나서 스킬이 아무것도 사용이 되지 않는데 왜 가치가 일 등일까요?
이거 원래는 스킬 써줬는데 갑자기 아, 안 써짐.
예.
어느 날.
아, 갑자기 안 써지는 거야 원래? 아, 뭐야, 주먹을 때리지네?
평타는 나감.
어? 스킬 아무것도 안 나. 스킬 써봐 한번. 어, <laughs> 야, 졸라 귀엽네 이거. 모션, 모션 원치하니까. 그 아무튼간 스킬은 킬러퀸이랑 똑같다고 하니까 킬러퀸으로 스킬을 보도록 하고, 킬러퀸도 인간 상태, 스탠드 상태 두 가지로 나눌 수가 있다고 하니까 두 가지 종류 모두 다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획득 방법은 킬러퀸은 뭐 기본 화살에서 나오는 거는 다들 아실 거고, 크리퍼 퀸은 뭐 구할 수가 없는 거고, 일단 외형부터 보자.
キラークイーン、キラークイーン、
킬러퀸! 오, 임마 이거, 이거 동전이야? 크리퍼 퀸 보자.
언젠가 할 겁니다.
아, 크리퍼가 그 마크 키로 크리퍼네. 얼굴도 그거네.
네.
이게 왜 그거지? 근데 이게 잘 만들었다. 야, 엄청 귀여운데 임마? 내 꽃을 받아라! 오케이.
뭔 소리야 또?
야, 그러면 야, 인간의 상태부터 보자. E
死んでもらう。
신, 시, 어, 뭐야? 어, 무슨 도트 데미지가 있네 이거?
어.
뭐야?
삼십.
死んでもらう。
어? 뭐지? 야, 이거 뭐지? 야, 신대무식이라는데 그거, 그거를 알아봐야 되나? 오케이, 두 번째 R.
距離がわかる。
아, 폭대. 야, 데미지 개센데 사십사? 오케이, 세 번째 F. 때려봐.
F가 궁극기 아니야? 아, 아니구나.
어?
<laughs>
아, 뭐, 조 터지네, 그냥? 아, 요렇게. 아, 대가처럼 이렇게 지는 거야? 야, 눈깔 터지겠는데? 아, 이런 거였구나. 야, 이걸 이렇게 보면, 야, 귀엽다. 잘 만들었네, 이런 모션도. 그 다음에 스탠드 꺼낸 상태에서 보자.
キラークイーン。
E. 이런 무다겠지, 뭐. 와, 얼마나 목소리가 죽이네. 삼십삼 점 육. 두 번째 R.
第一の爆弾。
아, 그걸 못 때립니까, 지금? 어?
어, 뭐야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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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, 미, 미안합니다.
어, 폭파하는 거예요.
아, 폭탄 신고 R 한번 두 번 누르는 거야?
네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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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. <laughs> 미안, 미안합니다. 한 번만 다시 써주세요.
맞는 효과도 없네.
어.
第一の爆弾。
어, 요런 식으로 폭탄. 아, 주변에 다 맞네. 폭탄이라서. 그 다음에 T.
今夜も
어, 뭐야? 동전인데?
코인. 봐봐봐요.
밟아라고? 와!
ぐっすり眠れるように。
아, 지뢰 까는 거네. 데미지 사십.
이걸 코인 건 다음에요.
예.
今夜も
알로 터트릴 수 있어요.
아,
아우씨, 뭐야. 아이, 뭐야. 광역이네. 아, 알로. 야, 코인 몇 개까지 깔아지는가 봐봐.
今夜も
한 개?
또 깔아봐. 음. 아, 야, 사라졌다.
아, 사라졌는데?
아, 한 개밖에 안 되네. 오케이. Y.
Y.
어, 뭐야. 야, 고추빔인데, 그거? 다시. 아, 뭐야. 오, 슬라임 니, 니 맘대로 조정할 수 있네.
Y, Y 한번 누르면.
아, 왼쪽으로밖에 안 움직이네, 근데.
네.
아, Y로 이 방향을 바꿀 수가 있다. 아! 와, 굳이 터트려야 됩니까?
네. 한 번 더.
오케이.
G.
G.
おいおい。
어, 팔.
팔 자르는 거.
아. <laughs> 팔 자르고 데미지 사십오까지. 야, 근데 킬러퀸도 데미지가 나쁘지 않은데? 그 다음 H?
キラークイーンのシアーハート。
아, 뭐야. 오, 씨, 뭐, 뭐야. 아, 아, 아무튼 이상, 야, 장난감,
이렇게 이게.
와,
나, 아, 어, 장난감 계속 오는 거야?
네, 네? 네?
야, 야, 장난감 미쳤네, 이거. 왜, 왜 이러나? 야, 한 방만 했, 야, 이거 개센데. 야, 야, 선생님. <laughs> 야, 살려주세요. 야, 살려달라고요. 야, 이씨. 미쳤어, 뜬다. 어, 그 다음에 이제 궁극기 한번 보자. 써봐.
오?
아, 네모, 아, 아, 이렇게 클릭이 바로, 바로 나온다. 오, 뭐야, 킬러퀸 내 앞에 나왔어. 어, 뭐야.
오, 펑. 그러면서 제 피는 회복.
아, 뭐야. 야, 우주 공간에 왔는데?
성공했어!
뭐야, 이거? 우와.
이게 시간을 되돌리는 거예요.
시간 되돌리는 거야? 나 피 하나도 안 깎였는데? 아, 일정 시간이 되돌아가는 거야? 피브이피 할 때 좋겠는데?
잘 맞추면.
어, 그러니까 잘 맞추면 개 좋겠는데? 오케이.
저한테, 저한테는
야, 그럼 스킬은 끝이에요, 이렇게? 자, 이제 피브이피를 해볼 텐데, 피브이피는 킬러퀸이 기본 화살이다 보니까 스타 플래티넘 더 월드랑 한번 붙어보도록 할 텐데, 킬러퀸이 이길 수 있을까? 쓰리, 투, 원, 고! 과연 누가 이길 수 있을까요? 야, 킬러퀸이 근데 데미지가 상당히 좋던데?
망했다.
<laughs> 야, 시작하자마자 망했다 하면 어떡하나. 킬러퀸, 아, 뭐야. 사월도 벌써부터 바다 피가 반피가 되겠군요. 노란 피가 되었다가, 야, 고추비면 그따 쏘면 어떡합니까?
<laughs>
어, 초반이 관통이 되는데요?
고추비면 갖땅이 됐어? 아, 야, 야, 피 만땅이 너 빨리 빨리 아픈데. 야, 킬러퀸 구데기요? 그,
아,
그,
아저씨?
오, 드디어 한 대 때렸어. 야, 고추빔! 고추빔 피하고. 야, 고추빔 피하고, 저, 두다를 두들 맞는데, 예?
아저씨! 아저씨!
야, 이거 근데 크리퍼퀸이 왜 가치 일 등인지는 진짜 모르겠지만은, 일단은 가치 일 등이라고 하니까 일 등인데, 그리고 이거 등급표에 S 이것도 마찬가지로 킬러퀸인데, 그 킬러퀸이 왜 가치가 이게 다 높은지는 모르겠네. 스킬이 좋은 건지 모르겠지만, 혹시 킬러퀸 진짜 잘 쓰는 사람 보면 사기 아니가? 아, 그럼 킬러퀸 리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, 혹시라도 뭐 크리퍼퀸에 대해서 잘 아시는 분은 이제 댓글 부탁드립니다. 그럼 영상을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 다음 시간에 뵐게요. 안녕!